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여행 에디정입니다. 오늘이 팔월 일일입니다. 이제 여행의 계절이 돌아옵니다. 관광의 계절이. 우선 안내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 시간은 많습니다만 팔월 이십칠일 일요일입니다. 충남 서천에 있는 장항 스카이워크라고 하죠. 또 장항송림 산림욕장이라고도 하죠. 이곳을 정했습니다. 아름다운 view입니다. 정말로 아름답습니다. 가족 동반, 부부 동반 모든 분들이 참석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혼자 오시면은 삼만 오천 원, 두 분이 함께 오시면 삼만 원씩 받습니다. 이렇게 탄력적으로 비용을 이렇게 정했습니다. 앞으로 말이죠, 저희 강남 파라다이스 여행은 늘 고객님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국내 여행에 한해서는 말이죠. 앞전에 말이죠, 크루즈 여행도 방송을 드렸고 지중해 서부 여행도 방송을 드렸지요. 전국적으로 해외여행도 하고 있습니다. 있습니다만 우선 국내 여행 적극적으로 고객님들에게 이렇게 모십니다. 고객님들 오시면은 많은 이렇게 아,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말이죠, 또 오전 아침은 제공을 해드립니다. 아, 흰떡하고 말이죠, 식수죠. 아침에 많이 드실 수는 없습니다만 또 소주도 드시는 분들이 계셔서 한 두세 병 정도 소주를 이렇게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 우리 고객 여러분, 아, 새롭게 이렇게 단장하는 강남 파라다이스 여행입니다. 한 코로나 전에는 여러 번 이렇게 여행을 했었죠. 여러 군데 갔었죠. 이제 적극적으로 일요일 날만 이렇게 가게 되었습니다. 우선 처서가 지나고 팔월 이십칠일 아주 좋은 계절이죠. 아, 여행을 갑니다. 장항 스카이워크, 아, 팔월 이십칠일 충남 서천에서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 여러분 함께하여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운영진들도 함께 하겠습니다.
장항송림 산림욕장이라고 하죠. 여기는 말이죠, 입장료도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데이트 코스도 참 좋고 산책 코스도 너무나도 좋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view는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비용도 아주 저렴하게 이렇게 모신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현재는 말이죠, 여성분 두 분이 가입을 하셨습니다. 예약을 하셨습니다. 여성분 두 분이 벌써 예약을 하였습니다. 오늘 공식 문자를 보내드렸는데 우리 고객님 여러분 어, 참고해 주시고 팔월 이십칠일 날 그 안에 또 방송을 드리겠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